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시 배우는 하나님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통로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문은 성경에서 최초로 기록된 기도문, 기도문입니다. 그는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의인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처음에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오십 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그 기도가 열 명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멈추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보내셨더라. 아브라함을 생각하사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뜻입니다. 그 기도를 들으시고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에서 롯의 가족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기도문, 아브라함의 기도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욥은 사탄의 시험을 받아서 열 명의 자녀와 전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신의 건강까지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과 고난과 하나님에 대해서 치열한 논쟁을 하게 됩니다. 욥은 몸도 마음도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러다가 욥은 고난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되고 자신을 죄인으로 몰아갔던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기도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욥이 자신을 그렇게 힘들게 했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욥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욥이 당한 그 곤경에서 벗어나게 해주셨고 그가 잃었던 소유, 그 소유에 대해서 갑절이나 보상해 주셨습니다. 자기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받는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처음부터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있던 자리가, 그가 처한 상황이 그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모세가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즉각 즉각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뒤에 광야로 진입해서, 진입했습니다. 그러다가 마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 마라에 물이 있었지만 물이 너무나 써서 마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의 원망이 쏟아졌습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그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모세가 기도하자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기도하면 즉각적으로 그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한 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말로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보내신 불이 그 백성들 가운데 임했습니다. 진영의 끝을 살랐습니다. 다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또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를 드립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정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모세가 기도했더니 불이 꺼져서 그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의 재앙을 거두는 역할을 했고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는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은혜는 심판에서 구원이 될 수도 있고 고난에서 구원이 될 수도 있고 잃었던 것에 회복이 될 수도 있고 즉각적인 문제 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는 삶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삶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